우선은 감사의 말씀을 이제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자체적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린 지가 딱 2년이 됐어요. 만 2년. 오늘은 처음으로 자체 제작을. 지금 구독자 수는 대략 14만 정도고, 10만 정도가 된 지는 몇 개월 전이었고, 유튜브 측에서 실버 버튼을 보내줬는데, 이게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를 함께 나누려고, 현장함을 나누려고 제가 뜯지도 않았어요. 이리 뜯으면은 이게 현장감이 없잖아요. 시크하게 팍팍 뜯어보고 꿀잠 자라. 수초 많이 보여줘라. 저는 원래 팍팍 뜯는데, 팍 뜯다가 어, 뭐 찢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팍 뜯는데 안 뜯기면 조금 부끄럽잖아요. 이렇게, 이제, 은색이 보이죠? 실버니까. 이렇게 위에서부터, 그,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셔서. 어 이게 참고로 재질은 제가 애플 제품을 많이 쓰는데 애플 제품 표면이랑 굉장히 재질이 비슷합니다. 이 요게 그 애플 제품 CD 드라이브인데 거의 똑같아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요. 애플에서 만들나? 소리도 똑같네요. 그래서 이제 라면 받침으로 쓰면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뒷면은 걸수 있게 어 있고, 딱 달라붙는 느낌. 근데 이게 뭐 언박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언박싱을 왜 하려고 생각했냐면, 어 외적 보상이잖아요, 이게. 유튜브에서 저한테 주는 외적 보상. 상이잖아요, 상. 상인데, 어떻게 보면 그냥 애플에서 만든 라면 받침인데, 근데, 상을 주면은 어떤 느낌이 있냐면 동기가 막 올라와요. 외적 보상이 불필요한 건 아니에요. 사람한테 좀 동기를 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내적 보상이 같이 있었을 때이 외적 보상, 내적 동기가 같이 있었을 때이 외적 동기가 나를 에너지를 주는 게 있는 건데, 이건 이제 외적 동기, 외적 보상인 거고. 유튜브를 하면서, 외적 보상은 뭐 이것도 외적 보상이지만, 여러분이 광고 바, 봐주시거나 뭐 멤버십 해주시면서 저한테 들어오는 수익이 외적 보상이 될 테고, 구독자 수가 늘어나면서 저 인지도가 올라가는 것도 있을 테고, 이런 건다 외적 보상이죠. 외적 동기가 저는 되게 중요했어요. 2년 동안. 제가 느끼는 내적 동기는 뭘까요? 뒤에다가 놔달라고 해주는 뒤에. 음. 옆으로. 우선 옆으로 놓고, 다음번에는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적 동기, 뿌듯함과 보람됨, 선생님을 통해서 도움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아지는 구독자님들. 네, 바로 그거예요. 제 영상에 대한 댓글을 잘못 남겨드려서 정말 죄송하고, 몰아서 이렇게 멤버십 라이브 시간에 하지만, 또 멤버십이 아닌 분들께는 또 그래서 죄송하고, 또 멤버십 분들도 다못 따라서 죄송하고, 그렇지만 저한테 여러분들이 주시는 그 내적 보상, 내적 동기가 있어요. 기게 뭐냐면 피드백이죠. 어떤 피드백이냐면 내 마음을 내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됐다. 딱 이거. 그런 댓글 해주는 분들 정말 많고 정신과에 대한 편견이 또는 상담에 대한 편견이 줄어서 내가 병원에 가게 됐다. 상담을 시작하게 됐다. 그래서 도움이 너무 된다. 좋다. 이런 거. 너무 큰 동기가 저한테는 생기는 거예요. 그런 댓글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정말 보람을 많이 느끼고 내 감정과 친해지는 사람들이 많을걸요 네, 이것도 역시 저한테 힘을 주는 그런 댓글이고요 심각한 저와도 많이 만나고 있고요 네, 제가 이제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고 짐승이라는 표현도 좀한 적이 있는데 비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를 너무 높은 잣대로 봐서 비하하게 되는 거였고 나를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 오히려 비하 안 하게 되는 그 느낌을 이해하고 스스로 수용하게 되는 그런 댓글도 저한테 큰 동기가 되고요 선생님의 참 따뜻함이 위로되고 변화 어, 물론 감사한데 저한테는 좀 부담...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따뜻하다고 느끼셨다면 그거는 방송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는 모습은 그냥 상담가로서의 이미지죠 진료하는 의사로서의 이미지 하지만 저의 개인적인 삶이나 개인적인 성격, 스타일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좀 이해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야 이제 부담이 주니까 <laughs> 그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그런 내적 동기가 된다는 걸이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길게 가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